어, 오늘은 마이크 한 개와 두 개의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로 믹서와 마이크, 그리고 마이크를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어, 계속해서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스피커로 대신을 하고, 이 스피커를 통해서 핑크 노이즈를 발생해서 마이크 하나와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노트북으로 어, 스마트북을 사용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어, 데이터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마이크 하나를 사용했을 때 지금 그 일 번 마이크로 마이크가 들어오고 있는데요. 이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어, 핑크 노이즈를 제가 육 번 채널의 핑크 노이즈를 틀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이 그 이 마이크를 사용해서 어, 측정한 데이터의 값입니다. 어, 만약에 이 그 마이크를 하나를 사용했을 때 이 데이터가 나왔으니까 마이크를 두 개 사용한다면 우리는 어, 이 현재 그래프에서 육 디비가 증가된 어, 그런 그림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자, 제가 우선 캡처를 하고요. 우선 마이크를 잠깐 제가 세팅을 하겠습니다. 제가 혼자 촬영을 해서 어, 약간 화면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양해 바라고요. 자, 마이크가 우리가 교회나 어떤 행사에 있어서 마이크를 두 개를 보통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어떤 특성을 나타내는지 이 마이크를 어, 이번에는 두 개를 자, 지금 보시면 이 먼저 요 보라색 데이터가 먼저 하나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의 데이터고요. 이 두 번째 노란색 데이터가 두 개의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의 데이터입니다. 이 두 개의 음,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 이번 부분에서는 다 육 디비가 증가가 되고 일부 부분에서는 어, 증가가 안 된 데도 있고 또 증가가 된 데도 있고, 이건 마이크의 거리차 때문에 생기는 거죠. 근데 이 두 개를 사용했을 때는 그냥 보정만 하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, 사람이, 자, 이 스피커 사람이죠. 이 사람이 얘기를 할 때 얼굴을 움직인다는 거예요. 얼굴을 움직이게 되면 어, 지금은 제가 스피커를 안 돌리고 어, 약간 마이크가 이렇게 살짝 마이크의 이동을 통해서 얼굴이 움직였다고 예상을 하고, 그럼 과연 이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핑크 노이즈를 쏘면 어, 아마 녹화될 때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어, 이 움직임과 그래프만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많이 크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앞뒤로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로 움직임을 하죠. 자, 보셨나요? 제가 마이크 한쪽을 겨우 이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, 이 특히 고음 대역, 그러니까 한 지금 보시면 이 킬로에서 그 이상 되는 고음 대역에서는 어, 레벨이 심하게는 뭐 한 십 디비 이상도 왔다 갔다 합니다. 이건 뭘 얘기하냐면 마이크 하나를 사용할 때보다 두 개를 사용할 때 얼굴이 움직임으로써 음, 소리의 변화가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